똑똑한 쇼핑의 클라이맥스. 쇼핑 프렌드와 함께 잊지 말고 미리미리 준비하세요. 후회 없는 선택을 위한 베스트 5를 소개합니다. 추천 상위 5개의 상품을 만나보세요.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5위입니다. 웰퍼니쳐 몬스터 프리미엄 3인용 소파는 가격 대비 인크레더블한 성능과 디자인을 자랑합니다. 아쿠아텍스 소재로 생활방수와 이지 클린 기능이 탁월하며 내구성도 우수합니다. 설치도 간편해 거실 분위기가 환해지는 걸실 수 있어 추천합니다. 4위입니다. 퍼리든 뮤즈 패브릭 2인용 소파는 공간 활용과 디자인이 뛰어나며 편안하고 세련된 모습으로 고객들의 만족도를 높입니다. 가성비도 우수해 추천할 만한 제품입니다. 3위입니다. 웰퍼니쳐 몬스터 프리미엄 타이보 아쿠아텍스 패브릭 소파는 고급스러운 디자인과 편안한 착석감으로 만족스러운 선택입니다. 가격 대비 뛰어난 가성비와 설치 편리성 덕분에 극찬받고 있습니다. 2위입니다. 삼익가구의 딘 아쿠아텍스 소파는 세련된 디자인과 합리적인 가격으로 큰 만족을 줍니다. 설치도 간편하고 실용적인 수납 공간과 스툴까지 제공되어 활용도가 높습니다. 다양한 긍정적인 후기가 이를 뒷받침합니다. 1위입니다. 삼익가구의 뉴니드 아쿠아텍스 헤드틸팅 소파는 가성비가 뛰어나고 탄탄한 편안함이 매력적입니다. 아이가 있는 가정에 적합한 크기로 쉽게 청소 가능해 실용적이에요. 밝은 색상 덕분에 공간이 넓어 보이며 조정 가능한 헤드 틸팅 기능도 유용합니다.